종합소득공제 중에서 우리 기본공제를 보도록 할게요. 우리 기본공제 대상자 인당 150만 원씩 공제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기본공제를 따지기 위해서 연령요건하고 소득요건을 두 개 다 충족해야 됩니다. 본인, 배우자는 연령요건을 안 따지겠죠. 그리고 부양가족 중에서 직계존속은 60세 이상, 직계비속은 20세 이하, 그 다음에 형제 자매는 20세 이하 또는 60세 이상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위탁아동은 18세 미만이죠. 다만 우리 장애인일 경우에는 연령 요건을 안 따져요. 따라서 연령 제한을 받지 않는다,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우리 연간 소득 금액을, 우리 소득 금액을 이젠 따져볼 겁니다. 본인은 안 따지겠죠. 따라서 연간 소득 금액 우리 원칙적으로 100만 원 이하에 됩니다. 이것은 종합 또는 퇴직 양도소득금액 합계액을 의미하는 거예요. 따라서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일 경우 우리 소득요건을 충족한다고 합니다. 다만 우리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총급여 500만 원까지 우리 소득요건을 충족한다고 표현해요. 즉 총급여 500만 원은 우리 여기 보시면 근로소득공제가 500만 원 이하일 때는 70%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30%만 곱하시면 이게 근로소득금액이 되는 거죠. 만약 근로소득금액이 150만 원까지만 우리 소득요건을 충족하는 겁니다. 만약 근로소득금액 160만 원 있다 이러면 우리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않는 거죠. 따라서 우리가 기본공제를 따질 때는 연령요건하고 이 소득요건을 동시에 충족해야지 기본공제 대상자이고, 이 기본공제상은 인당 150만 원씩 우리 공제해 주는 겁니다.